안녕하세요. Police Story의 박작가입니다. 이번 영상은 경찰 간부 후보생 가장 최근에 합격한 육십구 기 합격수기에 대한 소개글을 올리려고 합니다. 이 합격수기는 법률 저널에 실린 기사를 토대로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좀 더 자세하거나 디테일한 내용을 알고 싶으면 법률 저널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목이 이거였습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가 가져온 작은 결실이라는, 뭐 타이틀은 간단한데 내용을 보면 좀 공감 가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자신감과 긍정적인 태도. 일단 이분은 육십구 기 경찰 간부 후보생 수석으로 합격을 했고, 육십팔 기 그 전 시험에는 필기 합격을 하고 최종 불합격을 했습니다. 삼 년가량의 수험 기간이 있었고 비전공자였습니다. 경찰 간부 후보생의 시험 특성상 정보가 없어서 좀 힘들었다라는 내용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강조한 게 루틴을 만들자였습니다. 저도 아주 공감하는 게 수험 생활이 일 년을 넘는 기본적으로 장기화된, 음, 싸움이기 때문에 자신만의 루틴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이분도 아침 시간을 망치면 하루를 버리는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아침 시간을 잘 활용을 했고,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는 대학 중앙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식사는 물론 대학교 구내 식당에서만 이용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목차와 브레인스토밍 중심으로 인출 공부를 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객관식은 어떤 과목이든 어떤 문제를 풀든 단원을 들어갈 때 여기에 어떤 목차가 있었지라는 생각을 하면서 떠올렸다고 합니다. 행정학 같은 경우에는 일 단원을 들어갈 때 행정학과 정치, 뭐 행정과 경영 등 소목차가 무엇인지 떠올렸다고 하고, 이런 목차 위주의 장점은 문제를 보면 몇 단원의 어떤 문제인지 바로 떠올랐기 때문에 실수를 많이 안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목차를 중심으로 공부하다 보면 구조화된 내용이 머릿속에서 있기 때문에 바로 문제를 보면 정답을 인출하기가 용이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브레인스토밍의 활용은 한국사와 경찰학에서 유용했다고 하는데, 뭐 경찰학 같은 경우에는 돈과 관련된 숫자는 대부분 오 년이었고, 또 언론중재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칠의 배수로 외우는 숫자가 많았다고 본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주 공감했던 내용이고 제가 가장 강조했던 얘기인데, 강의를 줄이고 자기 주도적 학습 시간을 늘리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야, 강의 그만 들어라. 너 스스로 공부해라. 기본서를 보든 문제집을 보든 뭐 이런 내용이겠죠. 수험생 분들 중에 아직까지 강의 의존형인 분들이 아주 많았다라고 이 분도 얘기를 하고 있고, 강의라는 거는 공부 시간은 정해져 있는데 강의를 듣다 보면 절대적인 시간을 잡아먹기 때문에 효율적이지 못하다. 그리고 강의를 들으면 복습 시간도 필요하기 때문에 절대적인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은 강의를 반복해서 듣는 것은 쥐약이다, 최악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목에 대한 이해가 육십 퍼센트 이상만 된다면 강의 듣지 마라. 너 스스로 공부해라 라고 강조하고 있죠. 저는 이 수석분이 썼던 합격수기 중에 가장 공감했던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슬럼프를 생각하는 순간이 슬럼프가 시작된다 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본인이 왜 나는 슬럼프가 왜 안 오지라는 생각이 들면 곧바로 슬럼프가 찾아왔다는 겁니다. 결국 슬럼프는 제 자신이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슬럼프라는 거는 본인이 공부를 안 하다 보면 찾아오는 거지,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슬럼프가 온다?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본인이 슬럼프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리고 공부가 정말 안 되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공부의 양을 줄이고 또 절반은 휴식하는 약간 리듬을 여유 있게 가져가는 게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뭐 좋아하는 영화를 보기도 하고, 다만 수험 기간에 술은 먹지 않았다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것이 합격으로 가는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보이지만 의미가 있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시험에 떨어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같은 실수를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합격을 못하는 겁니다. 이분께서는 수험에서 실패하면 왜 실패했나라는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육십칠 기 때 첫 시험 때는 합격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스트레스와 자기 믿음이 부족해서 떨어졌다고 원인을 파악하고 있고, 육십팔 기 때는 자기 실력에 대한 믿음으로 자신감과 긍정적으로 임해서 합격을 했지만 필기 합격했으니까 뭐 면접, 체력 당연히 합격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오만함이 결국에는 최종 실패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다른 수험생이 하루에 이, 삼 회 운동하고 개인 피티도 할 때 본인은 다리를 다쳤다는 이유로 하루에 일 회만 운동해서 떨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자기 믿음이 부족해서도 안 되고 필기 합격한 이후에도 끝까지 긴장감을 늦춰서는 안 된다는 당연한 이야기죠.
전략 과목은 만들지 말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출제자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본인이 전략 과목이라고 얘기한 과목도 좋은 점수가 나오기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난이도가 높아지면 전략 과목은 무의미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전략 과목은 항상 점수가 잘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전 과목을 방어적으로 공부하는 것을 추천한다, 이 말은 취약 과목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개별적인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도 상세하게 실려 있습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법률전을 보시면 되겠지만 제가 포인트만 간단하게 언급하겠습니다. 한국사 문제풀이의 비중을 늘렸다. 이론 노트만 반복해서 보는 것보다는 문제풀이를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막판 한 달 전부터는 하루에 이십 문제씩 이 세트, 즉 사십 문제를 풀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답 노트도 반복해서 봤고, 행정학의 경우에는 기본 심화 강의 포함해서 한 가지의 강의만 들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본인도 강의는 한 번밖에 듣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행정학은 기본서를 삼 회독 이상 하다 보면 이해 폭이 올라간다. 약간 기본기가 쌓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모의고사는 절대 풀 필요가 없다고 얘기합니다. 행정학에 대해서는 저도 아주 공감하는 게, 저도 행정학은 모의고사를 푼 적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행정학은 기출문제 오 개년이면 충분합니다. 물론 우리 경찰 간부만 해당하는 기출이 아니고 다른 분야에 있는 기출문제까지 포함하다 보면 오 개년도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새로운 모의고사를 푸는 것보다는 기출문제를 정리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찰학은 난이도를 예측하기 어렵다. 경찰 간부 시험은 난이도가 대부분 더 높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아주 어려워하는 과목입니다. 특히 경찰학은 이해보다는 암기가 더 비중이 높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본인이 아는 문제는 무조건 맞춰야 된다. 실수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주관식에 대한 얘기는 본인이 형사소송법은 단문은 처음에는 마흔두 개를 준비했다가 결국에는 육십 개로 늘렸다. 그래서 합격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사례는 범위를 넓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시간 배분을 잘해야 된다. 조문과 사례를 정확하게 적시해야 된다. 사안의 해결에서 사례를 포섭을 잘해야 된다. 라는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민법 총칙도 뭐 동일하지만 단문은 본인은 오십 개를 외워서 가져갔고, 그리고 실제 시험장에서 사례가 나오고 단문이 나오지만 단문을 먼저 적고 이후에 사례를 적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수험생들마다 케이스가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형소법도 그렇고 민총도 단문을 먼저 적고 이후에 사례를 적었습니다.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은 이것저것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 합격한 수석 경찰 간부 후보생 이분이 가장 강조했던 게 조급함보다는 담대함, 열정은 흔하고 인내는 드물다라는 얘기로서 인내하다 보면 좋은 합격의 시간이 돌아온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Police Story의 박작가였습니다.